내부 보안 등급 A2. 적용 대상 복귀자 식별 및 감염 여부 검사 담당 연구원. 문서번호 Z.A.L.S CQ SOP042. 안내드립니다. 본 문서는 Z.A.L.S 생체연구소 C7 구역에서 발생한 복귀자 관련 사례에 대한 분석과 이들을 식별하고 감염 여부를 판별하기 위한 행동 지침입니다. 복귀자는 사망 또는 실종 상태로 간주되었던 인원이 예상치 못한 시점에 자력으로 돌아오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는 통상적인 생물학적 복귀가 아닌 감염체의 의식 복제 또는 신체 탈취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므로 모든 절차는 최고 보안 상태에서 진행되어야 합니다. 주의! 감염 여부가 완전히 판별되기 전까지 복귀자는 잠정 실험체로 간주됩니다. 첫 번째, 복귀자는 반드시 개인 식별 의식 검사를 먼저 진행합니다. 질문은 감정과 기억을 교차 자극하는 방식으로 3단계에 걸쳐 출제되며 감정 반응 없이 정답을 말하거나 과도하게 빠른 반응을 보인다면 격리하십시오. 두 번째, 복귀자의 이름을 먼저 부르지 마십시오. 감염체는 이름을 통해 개인정보를 알아낼 수 있으며 이름을 먼저 부른 사람의 기억을 역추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릴 적 별명이나 가족만 알고 있는 호칭은 강력한 연결고리를 형성합니다. 이름을 불러야 할 경우 반드시 방음 차단구역에서 담당관의 승인을 받은 후 실행하십시오. 세 번째, 복귀자가 가장 먼저 방문한 구역에서 자신의 물건을 정확히 집어들 수 있는가를 관찰하십시오. 감염체는 기억을 모방할 수 있어도 추억은 복제하지 못합니다. 사소한 어긋남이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됩니다. 네 번째, 거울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즉시 해당 공간을 폐쇄하고 복귀자를 격리하십시오. 거울 속 반응이 0.2초 이상 지연되거나 표정이 비대칭이라면 내부 의식이 일치하지 않는 증거입니다. 일부 감염체는 거울 속 눈동자 방향을 통제하지 못하므로 정면 응시 테스트도 병행하십시오. 다섯 번째, 복귀자가 다녀왔습니다라는 표현을 사용할 경우 그 뒤에 이어지는 단어를 유심히 들으십시오. 정상적인 복귀자라면 다녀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또는 보고합니다라는 말을 자연스럽게 사용할 것입니다. 단어 순서가 이상하거나 의미를 알 수 없는 말을 한다면 기억 재조합 감염체입니다.
여섯 번째, 감염체는 불필요한 말을 자주 합니다. 그들의 언어는 모방이며 침묵을 견디지 못합니다. 복귀자가 질문이 없는데도 불필요한 말을 반복한다면 주의하십시오. 또한 말투와 억양이 평소보다 일정하거나 단어 선택이 지나치게 완벽하다면 녹음된 언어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복귀자의 발자국을 확인하십시오. 연구소는 생체 압력 기반의 바닥을 도입하였습니다. 복귀자의 발걸음이 압력값과 일치하지 않거나 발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면 모방된 존재입니다. 여덟 번째, 복귀자가 왜 나를 의심하나요? 라는 질문을 했다면 즉시 그 장소를 비우고 대체 인원에게 인계를 요청하십시오. 해당 질문은 인간 감정 자극 알고리즘에서 초기 감정 유도 패턴으로 사용됩니다. 해당 시점 이후에 감정의 동요가 생겼다면 감염률은 74%까지 상승합니다. 아홉 번째, 실험복을 입은 복귀자가 실험 계속할게요 라고 말하며 업무에 복귀하려 한다면 일시적으로 받아들이되 전용 검체 키트를 사용하여 3회 반복된 DNA 검사를 수행해야 합니다. 이 검사는 세포 조직 내 복제신경 패턴이 있는지 확인하는 유일한 방법이며 24시간 내에 세포가 복제되며 일치율이 급격히 높아지는 경우 감염체입니다. 열 번째, 복귀자의 손목 뒤쪽에 붉은 실이 보인다면 즉시 경보를 울리십시오. 이 붉은 실은 감염체 내부 구조에서 발생하는 외부 형질 발현의 일종입니다. 이는 혈관이 아닌 신경덩어리이며 누군가와 연결된 끈으로 간주됩니다. 이 실이 인간의 시야에 포착되었을 경우 연결된 존재는 해당 시야로 감시를 시작합니다. 11번째, 복귀자가 나랑 같이 나가요라고 말했다면 그 시점에서 감염은 외부 유출 단계로 진입합니다. 즉시 실험실 전체를 폐쇄하고 내부 프로토콜 C를 실행하십시오. 이는 외부 존재가 내부 감염체와 통신하고 있다는 증거로 간주됩니다. 12번째, 복귀자의 눈동자 색이 일정 시간마다 미세하게 변화한다면 그 안에는 다른 시선이 함께 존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빛을 반사하지 않는 시간대를 기록하고 해당 데이터를 영상 보정 기술로 비교하십시오. 13번째, 복귀자가 과거에 없던 버릇을 반복적으로 보인다면 주의하십시오. 예를 들어 손톱을 물어뜯는 습관, 무언가를 따라 말하는 습관, 팔짱을 낀 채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흔드는 등 작은 행동이라도 기존 프로파일과 불일치할 경우 격리 대상입니다.
14번째, 복귀자가 항상 같은 시간대에만 모습을 드러낸다면 그 시간은 내부 감염체가 최대한 집중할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이 경우 하루의 루틴을 무작위로 변경하여 감염체의 패턴 학습을 방해하십시오. 출근 및 회의 시간, 식사 시간까지 모두 분산하여 기록 관리하십시오. 15번째, 복귀자가 남긴 메모는 반드시 손글씨와 필압을 분석해야 하며 타인의 문체를 모방한 흔적이 있다면 메모 자체를 격리하십시오. 특히 문장 말미에 마침표를 쓰지 않거나 동일한 문장을 반복하는 경우 감염 패턴과 일치합니다. 만약 위 모든 테스트를 통과했음에도 무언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든다면 당신의 감각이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본능은 위협을 가장 빠르게 감지할 수 있으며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정식 보고 전에 조기 격리를 신청할 권한은 현장 요원에게 있습니다. 두려움은 자격이 아니지만 감지력은 생존입니다. Z.A.L.S는 생체 감염체를 단순한 질병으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형태를 빌려 존재를 바꾸고 기억을 베껴 현실을 오염시키며 가장 깊은 감정까지 모방합니다. 복귀자는 반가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들은 가장 위험한 위장이며 언제든 우리가 되어버릴 수 있는 그림자입니다. 규칙을 지키는 자만이 자신의 정체성을 마지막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